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코나아이예요. 제가 지금 코나아이 최근에 상당히 많이 강조드리고 있어요. 지금 요즘 지금 유월까지 시장을 주도했었던 뭐 방산주, 정유주, 그리고 바로 해운주, 이제는 한번 놓아줄 때가 왔어요. 지금 두세 달 동안 정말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다음 테마주죠. 바로 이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에이아이, 그리고 다시 한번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강하게 수급이 들어와요. 특히 코나아이는 지역화폐 관련주로 이재명 테마주의 카카오페이와 업무 협약까지 진행을 한 만큼 지금 코나아이가 논란도 많지만 그만큼 아주 강한 상승이 기대되고 있어요. 특히 제가 지금부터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건데, 코나아이는 카카오페이와 손 잡으면서 우리가 이번 달, 다음 달, 칠월 달에 나올 말 그대로 뭐예요? 민생지원금, 지원금에 따라서 지금 어때요? 소비회복 쿠폰을 준다 라고 하면서 코나아이가 운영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슬슬 다시 한번 리터치가 나오고 어때요? 강한 상승에 대한 조정 구간에서 매수급소 일 차 파동 이후에 일 차 파동 이후에 눌림목, 거기에 지금 어때요? 개인과 외국인 비중들이 상당히 높여주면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매집을 해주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타점 지금 현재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제가 지금 타점들 나오고 왜 언제 들어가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오늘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때요? 이렇게 지금 코스피는 다시 한번 영 점 구 퍼센트대 상승 중에 있고, 그리고 코스닥은 일 점 일 퍼센트대 상승 중이다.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들이 상당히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는 가운데 지금 다시 한번 어때요? 미국과 베트남의 무결 타협 협상에 지금 나스닥과 에스앤피가 역대 최고치를 찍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기 때문에 이 뜻은 뭐예요? 미국에서 다시 한번 긍정적인 호재가 나왔는데 한국도 이제 관세 협의까지 칠월 구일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제가 이거 아주 중요한 정보도 영상 후반에 이거 말씀드릴 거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그 뜻은 뭐다? 칠월 구일까지 우리도 다시 한번 관세 협상이 미국과 완료되면 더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지역화폐 관련 종목은 지금 당장 우리가 이번 달 다음 달이면 민생 쿠폰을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리터치가 나올 수밖에 없고, 지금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매집량을 늘려주는 게 정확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코나아이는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 테마주로 논란이 정말 많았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화폐로 계속해서 운영사인 코나아이가 최근 육 개월 사이 백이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거기에다가 더불어서 이재명 테마주 카카오페이, 왜 카카오페이냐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하겠다라는 이재명 대통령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카카오페이와 이렇게 연동을 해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지금 내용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격적으로 요 지금 다시 한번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지금 코나아이가 강한 상승 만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영상 상단에 공일공 칠칠칠공 팔이구육 번으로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렇게 지금 움직이는 테마들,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내 종목의 테마가 현재 흐름이 어떤지 봐야 된다. 핀테크 테마주로, 그리고 다시 한번 이재명 테마주로 코나아이가 이렇게 엮인 만큼 카카오와 코나아이는 이제 같이 움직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거래량은 죽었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변동폭이랑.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조정 구간에 우리는 매수급수의 타이밍이 나온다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문자들 드릴 때 누구나 받아보실 수 있다. 뭐 현대로템도 충분히 수익 났고요. 뭐 다날, 그리고 이렇게 카카오페이 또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저는 항상 말씀드렸어. 이 주포가 뭐냐? 바로 내 종목에 지금 누가 주 포지션을 잡고 시장을 움직이고 흔들고 있냐라는 걸 분명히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 비중 관리를 항상 좀 중요하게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지 못하는 이유는 누군가가 맨날 내일 삼십 퍼센트 상한가 잡게 해줄게, 한 달 동안 천 퍼센트 수익률 내줄게. 말씀을 드릴게요. 천 퍼센트라고 하면 상한가 종목을 영업일 기준 하루에 일 점 오 개 정도씩 잡아야 돼요. 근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하루에 한 개 잡기도 힘든데 매일 내야 천 퍼센트다라는 거예요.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이런 말에. 여러분들은 지금 식스팩을 갖거나 건강한 몸을 가지려면 하루아침에 못 가져요. 꾸준하게 노력을 해야 몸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지금부터 비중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 내 비중이 백 퍼센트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는 세 개에서 다섯 개 종목으로 단타 또는 스윙으로 매일 꾸준히 삼에서 십오 퍼센트를 무조건 수익을 내셔야 돼요. 단타 욕심 절대 내지 마시고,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으로 중장기 종목 들어가셔야 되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현금 비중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단타에 문제 생길 때 지금 돈이 들어가야 된다. 자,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면 단타는 bottom-up 방식으로 분석을 해야 돼요.
종목, 뭐 세력들, 그리고 수급들부터 보면서 종목을 찾아요. 그리고 이 테마를 봐요. 아, 이 테마가 지금 핫한가? 그래서 제가 이 뒤에 있는 테마집도 계속해서 분석해드리고 전달드린 이유가, 어, 핫한가? 이 종목이 지금 테마인가? 다음 테마인가? 아, 그럼 이 산업은 어떠지? 그럼 정책은 어떠지? 이렇게까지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단타는 bottom-up 방식이고요. 중장기 종목은 top-down 방식, 정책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거예요. 정책, 산업, 테마, 그리고 종목 안에 뭐 재무제표, 뭐 기술적 분석 요런 거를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단타 꾸준히 왜 삼에서 십오 퍼센트를 내야 되냐. 여러분들이 지금 백만 원이다 치면 삼에서 삼 퍼센트라고 치죠. 삼만 원밖에 안 되는데 이걸 정말 작은 돈이라고 봐요. 아, 삼만 원 벌려고 그렇게 힘들어해? 저는 말씀드려요. 꾸준히 내가 삼 퍼센트를 적중률이 구십 퍼센트 넘게 내가 매일 삼십삼 퍼센트를 벌면 결국에 내가 일억을 만들었을 때 삼 퍼센트를 벌 수 있는 꾸준한 능력이 생기면 하루에 삼백만 원씩 버는 거예요. 하루에 삼백만 원씩. 이게 여러분들은 금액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지 이 금액을 빨리 벌고 싶어서 하는데 절대 빨리 되는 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삼에서 십오 퍼센트 꾸준하게 내드리는 노력을 지금부터 하셔야 여러분들도 나중에 직접적으로 제가 없든 직접적으로 꾸준히 삼에서 십오 퍼센트 버는 노력을 하면 일억 시드만 만들면 돼요. 일억 시드만 매일 삼백만 원씩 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백만 원 갖고 일억을 만들었는데 결국에 그만큼 능력이 없을까요? 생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이런 테마집도 봐야 되고요. 코나아이는 이재명 테마주의 논란이 있지만 결국에 앞으로 오 년 동안은 큰 문제 없이 강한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이재명 테마주의 논란 코나아이 다시 한번 제가 강력하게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충분히 받아가시고 지금 타점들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인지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나아이 계속해서 제가 분석해드리는 기관과 메이저 세력들의 포지션을 보면 어때요? 오늘 다시 한번 외인들이 조금 매집량을 늘려주고 금융투자 늘려주고 있는 만큼 뭐다? 매집 물량 증가시켜주고 있다. 지금 오억 이사에 지금 오천만 원 이하의 매수 비중이 상당히 높은 만큼 대형 큰 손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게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외인이 다시 한번 매수세로 돌아선 만큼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기관뿐만 아니라 증권사별로도 이렇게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다. 특히 신한투자증권에서 가장 많은 매집 물량을 만들어주고 있는 만큼 이 파란 색깔이 외국인 비율이요. 다시 한번 눌렸다가 상승으로 올라오는 만큼 강한 상승 만들어주고 있는 게 지금 코나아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칠칠칠공 팔이구육 번으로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제가 이 코나아이 타점, 그리고 다음 테마들, 그리고 지금 들어가셔야 될 타점들 말씀드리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지금 재테크가 정말 필요한 시대가 왔어요. 저금리 시대에 물가는 상승하고 있고요. 내가 서른 살에서 육십 살까지밖에 일을 못해요. 정년퇴임해야 되니까. 근데 평균 경제활동이 삼십 년인데 백 살까지 살아요, 요새. 그럼 그 뜻은 삼십 년 동안 번 돈으로 내가 칠십 년을 살아야 돼요. 내 가족까지 먹여 살리고. 근데 월급만으로 어떻게 살아요? 그러기 때문에 재테크는 필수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재테크에 실패하는 이유, 일억의 삼 퍼센트를 지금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일억의 삼 퍼센트는 삼백만 원이요. 근데 여러분들도 백만 원으로 삼 퍼센트면 얼마요? 삼만 원이요. 꾸준히 이 삼 퍼센트를 벌고 계시면 결국에 일억 시드가 될 때쯤이면 나는 완벽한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일억 갖고 삼 퍼센트만 매일 오전에 삼 퍼센트 딱 수익 내고 나가서 하고 싶은 거 운동하고 골프 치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 하루에 삼백만 원씩 들어오는데 이미 나는 삼십 년 동안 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버는 테마랑 사이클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높은 성취감과 지금 빠른 경기 환금성까지 있고요. 세금 걱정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꾸준하게 일확천금을 노리시는 게 아니라 삼에서 십오 퍼센트 상승률에 대한 지금 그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러프하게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어요. 누구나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타점들 드릴 때 이런 테마주 관련 가장 중요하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카카오페이 또한 어때요? 러프한 기간에 타점들 드리고 분명히 상승 슈팅 만들어 드리고 있다. 다시 한번 이게 가능한 이유가 이번 정권이 바뀌고 이재명 대통령이 계속해서 주식시장을 활성화시켜야 된다. 왜냐면 지금 주식 투자, 투자를 할 데가 없으니까 지금 계속해서 부동산으로 몰려서 투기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정책 중에 저는 아이피오 시장을 좀 강하게 공략해 보실 만한 자리가 나왔다. 그리고 이번 오 년 동안은 아이피오 시장을 공략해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강한 시드를 만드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이 아이피오 시장, 제가 오 년 동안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꼭 목돈을 만들고 시드를 늘릴 수 있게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저희 영상 계속해서 상단의 번호로 주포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재명 대통령 결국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시대를 열자라고 한 만큼 주식시장에 대한 강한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지금 정책을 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공략하셔야만 할 자리가 왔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중장기 종목들 테마들도 같이 전달드리고 이렇게 세력들 움직임 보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는 게 이번 칠월 구일 오늘 베트남 합의만 해도 국내 시장이 강한 상승 나온 만큼 이번 칠월 구일까지 국내 한국도 미국과 다시 한번 협상을 할 때 이재명과 트럼프 대통령의 공통정책주로 이미 메이저 기관과 세력들이 매집량을 증가시켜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통비율 삼십 퍼센트로 제가 가장 빠르게 수익을 확인시켜드릴 수 있는 바로 이 종목, 지금 보이시는 세력들과 기관들도 정확히 너무 많은 물량들을 매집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강한 매집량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만큼 지금 제가 저희 영상 상단에 공일공 칠칠칠공 팔이구육 번으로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문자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분명히 여러분들이 일억 만드실 때까지 제가 주포와 세력의 매집 흔적을 보고 지금 이 정보들 말씀드리면서 가장 빠르게 시드를 올릴 수 있는 종목 모두 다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일 분만 투자하셔서 지금 영상 상단의 번호로 주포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